주 toronto 총영사관이 한캐수교 오십 주년을 기념해 코리아 심포지움을 개최합니다. 다음 달 육 일 토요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욕대학 글랜든 컬리지 대강당에서 열립니다. 이날 정광균 총영사는 한국과 한반도 문제, 한캐 관계의 역사적 의미와 바람직한 양국 관계 발전 방향에 대해 기조연설을 할 계획입니다. 이어 토마스 클라센, 도널드 베이커 교수 등 북미 주요 대학의 한국 전문가들과 추혜연, 김지민 교수 등 한국 학자들이 참석해 패널 토론회를 진행합니다. 특히 이날 행사에서는 불고기와 김치, 비빔밥 등 한식이 오찬으로 제공되고 태권무와 전통무용, K-pop 등의 공연과 사진 전시회도 함께 열릴 예정입니다. 영사관 측은 교수와 학생을 넘어 주류사회 현지인들에게 한국을 보다 널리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. 심포지움 참가비는 일반인 사십 달러, 학생 이십 달러입니다.